중국에서 3기생 유학생이 왔습니다. 모두 함께 교가를 불러 환영하면 어떻겠습니까? 이 제안을 듣고 학생들이 곧바로 스크럼을 짰다. 유학생도 그 대열에 합류했다. 힘찬 노랫소리가 봄날 밤하늘에 울려 퍼졌다. 붉게 활짝 피어있는 진달래꽃 언덕에 흰나비 나네 즐겁게 춤추며 창립자도 총장도 있는 힘껏 손뼉을 쳤다. 스크럼이 좌우로 흔들리고 열창이 하나로 녹아들어 하늘에 춤췄다. 신이치는 중일 우호의 미래를 가슴속에 그렸다. 평화로 이어지는 희망의 등불을 보았다. 서로 교류하는 청년들의 모습은 내일의 세계 평화도를 비춰낸다. 틀림없이 유학생들에게는 깊은 추억을 새긴 소카대생 첫날이 되었으리라. 야마모토 신이치가 중국 유학생들과 우의를 맺기 하루 전인 4월 8일 작고한 저우언라이 총리의 부인이자 중국 전국인민 대표 대회 전인대 상무위원회 부위원장인 덩잉차오가 일본을 방문했다. 덩잉차오는 중의원과 참의원의 양원의장의 초대로 전인대 대표단 단장으로서 일본에 왔다. 9일에는 중의원과 참의원 양원 의장을 비롯해 오히라 총리와 회담하고 천황과 회견하는 등 75살이라는 고령에도 불구하고 연이어 정력적으로 행사를 소화했다. 신이치는 10일 오후 3시 반 도쿄 미나토구 모토 아카사카의 영빈관에서 약 7달 만에 덩잉차오와 다시 만났다. 한 해 전인 1978년 9월의 제4차 중국 방문 때 신이치는 두 차례 덩잉차오와 대화할 기회를 얻었다. 그때 일본을 방문할 의향이 있는지 묻자 저우언라이도 벚꽃을 좋아했기 때문에 벚꽃이 가장 아름답게 필 때 가고 싶습니다. 라고 답했다. 겨우 실현된 일본 방문이었지만 아쉽게도 도쿄에서는 이미 벚꽃이 다 떨어진 뒤였다. 신이치는 약소하지만 벚꽃의 정취를 즐겨주십사 하고 도호쿠 지방에서 천엽 벚나무를 주문해 영빈관에 배달하도록 했다. 덩잉차오는 매우 기뻐했다고 한다. 그 벚꽃을 아름답게 꼿꼿이 하여 회담 장소인 영빈관의 아침 회의 방에 놓았다. 이날 참석자는 단장 덩잉차오를 포함해 저우 총리와 회견할 때 통역을 맡은 린 리윈 전인대 상무위원과 중국 불교협회 책임자인 자오푸추 부회장 등 반가운 얼굴도 보였다.
덩잉차오는 기쁨에 찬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러 가야 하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황송합니다. 상대를 생각하는 진심이 배려의 말과 행동이 되고 그것이 마음과 마음의 결합을 가져온다. 신이치는 황송해 하면서 환영 인사를 했다. 건강하셔서 참으로 다행입니다. 일본까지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맞이하게 되어 진심으로 기쁠 따름입니다. 덩 선생님의 일본 방문은 봄에 피는 벚꽃의 향기처럼 역사에 향기롭게 남을 것입니다. 신이치는 사진첩 한 권을 준비했다. 그 사진첩에는 일본을 생각하는 고 저우언라이 총리의 마음에 응하고자 소카대학교에 심은 저우 벚나무의 사진, 전 청년들과 기념식수한 저우언라이 벚나무와 덩잉차오 벚나무인 저우 부부 벚나무의 사진, 소카대학교에서 공부하는 중국 유학생들의 사진 등이 들어있었다. 신이치는 사진첩을 한 장 한 장 넘기며 덩잉차오를 보고 유학생들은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라고 근황을 소개했다. 덩잉차오는 사진에 시선을 쏟으며 얼굴 가득 웃음을 머금고 이렇게 말했다. 일본에 오기 전부터 소카대학교에는 꼭 한번 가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럴 시간이 없어 아쉽군요. 그리고 지난해 9월 신이치의 제4차 중국 방문을 떠올리며 그리운 듯이 추억을 말했다. 신이치는 그때 중일 우호가 자자손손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저우 총리의 정신과 눈부신 업적을 소개하는 저우언라이전을 일본에서 열면 어떻겠느냐고 제안했다. 이날 영빈관에서 회담할 때는 저우언라이전을 비롯해 일본을 방문하고 느낀 인상, 천황과 회견한 상황, 또 네 가지 현대화에 도전하는 중국의 현황 등에 관해 대화했다. 우호적인 의견 교환 속에 시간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다. 덩잉차오는 신이치에게 꼭 다시 중국에 와 주십시오 라고 요청했다. 신이치는 반드시 가겠습니다. 중국에서 다시 만나 뵙기를 고대하겠습니다. 라고 웃으며 대답했다. 약 40분 동안의 훈훈한 대화는 그렇게 끝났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출입구 쪽으로 걸어갔다. 신이치는 덩 선생님께서 아무래도 말씀드려야겠다는 마음에 입을 열었다. 실은 창가학회 회장을 사임할까 합니다. 덩잉차오는 걸음을 멈추고 신이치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야마모토 선생님, 그러면 안 됩니다. 아직 너무 젊습니다. 무엇보다 당신에게는 인민의 지지가 있습니다. 인민이 지지하는 한 사임하면 안 됩니다. 진지한 눈빛이었다. 저우 총리와 함께 중국 건설의 모든 것을 바친 여성 지도자의 눈이고 인민을 자애하는 어머니의 눈이었다. 덩잉차오가 다짐을 받듯 신이치에게 말했다. 한 걸음도 물러서면 안 됩니다. 덩잉차오의 얼굴에 웃음이 돌아왔다.
앞에도 적, 뒤에도 적이라는 깎아 세운 듯한 절벽 속에서 수십 년이나 싸워온 사람의 말에는 무게가 있었다. 진퇴는 어디까지나 자신이 정하는 일이기는 하지만 신이치에게는 그 진심이 가슴에 스며드는 듯한 고마운 말이었다. 신이치는 덩잉차오의 이러한 마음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앞으로 어떤 처지가 되든 작고한 저우언라이 총리와 맹세한 만대에 걸친 중일 우호를 위한 발걸음을 생애 멈추지 않겠다고 다시금 결의했다. 신이치는 덩잉차오와 한 약속과 중일 우호의 맹세를 다하기 위해 이듬해 1980년 4월 제5차 중국 방문에 나섰다. 이때 덩잉차오는 신이치 부부를 베이징 중난하이에 있는 서화청에 초대했다. 덩잉차오가 저우 총리와 함께 오랜 세월 기거한 거처였다. 신이치 일행이 안내받은 응접실은 인민대회당이 완성되기 전까지 총리가 외국에서 온 내빈을 맞이하던 곳이라고 한다. 그리고 덩잉차오는 꼭 보여드리고 싶었다며 안돌로 안내했다. 해당화가 연분홍색 꽃망울을 틔우고 연보라색 라일락 꽃이 향긋한 향기를 뽐내고 있었다. 뜰을 산책하면서 우의의 대화가 이어졌다. 신이치가 다시 중국을 방문한 때는 1984년 6월이었다. 덩잉차오는 인민정치협상회의 주석으로서 인민대회당에서 신이치를 맞이하고 중일 청년 교류를 더욱 확대하고 싶다는 희망을 말했다. 5년 뒤인 1989년 6월 4일 중국에서 제2차 천안문 사건이 일어났다. 그 뒤로 구미 각국이 정상의 상호 방문을 거절하고 일본 정부는 중국에 대한 제3차 N차관을 동결하는 등 중국은 국제적으로 고립되었다. 신이치는 생각했다. 결과적으로 중국의 민중이 어려움에 처하고 말았다. 벗으로서 중국을 위해 온 힘을 다해 교류의 창구를 열자. 그것이 인간의 신의이고 우정이 아닌가. 창구를 열어야 대화도 할 수 있다. 원래 신이치는 1989년 9월에 중국을 방문해 건국 40주년 관련 행사에 참석할 예정이었다. 하지만 여러 정세로 연기해야만 했다. 신이치는 대리인을 보내 덩잉차오에게 내년 봄에는 반드시 방문하겠다는 의사를 전했다. 또 저우 부부를 실물 크기로 그린 초상화를 선물했다. 신이치는 중국을 고립시키면 안 된다고 굳게 마음먹었다. 그리고 이듬해인 1990년 5월 창가계 제7차 중국 방문단과 우호교류단 총 281명이 대거 중국을 방문했다. 이 방문이 중국과 교류를 재개하는 큰 흐름을 만들어 그동안 관계를 주저하거나 상황을 살피던 단체들이 그 뒤를 따랐다. 이때 신이치와 미네코는 덩잉차오가 기거하는 베이징 중난하이의 서화청을 다시 찾았다.
덩잉차오는 86살의 고령으로 입원해 있었는데 일부러 퇴원해 현관에 서서 신이치 일행을 맞이했다. 신이치가 달려가 손을 잡았다. 덩잉차오는 이미 다리가 불편한 데다 눈에 띄게 쇠약해져 있었다. 하지만 두뇌는 아주 명석했다. 신이치는 기원하는 심정으로 이렇게 힘주어 말했다. 인민의 어머니는 언제까지나 건강하셔야 합니다. 어머니가 건강해야 자녀들이 모두 건강합니다. 덩인차오는 저우 총리가 유품으로 남긴 상아로 만든 페이퍼 나이프와 자신이 애용한 옥으로 만든 붓꽂이를 꼭 받아달라며 건넸다. 국보라고 할 만큼 귀한 물건들이다. 인생의 막바지가 다가오고 있음을 느끼는 듯했다. 신이치는 그 심정을 헤아리니 가슴이 아팠다. 신이치는 영원히 평화 우호를 위해 분투하는 정신의 상징으로서 삼가받기로 했다. 이것이 마지막 대화가 되었다. 덩인차오는 2년 뒤인 1992년 7월 88살의 나이로 영원히 잠들었다. 하지만 덩인차오가 저우 총리와 함께 맺은 중일 양국 간의 우호와 신의는 민중교류의 영원한 다리가 되었다. 마음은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그 마음과 마음이 단단히 이어져야 비로소 진실한 우호가 된다. 영빈관에서 덩인차오와 회견한 이튿날인 4월 13일 오후 신이치는 도쿄 신주쿠에서 마쓰시타 전기산업, 훗날 파나소닉 창업자인 마쓰시타 고노스케와 간담했다. 깊은 교우를 쌓아온 마쓰시타에게도 회장을 사임할 의향을 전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저는 차대를 위해, 미래를 위해 회장을 사임하고 이제 다른 위치에서 일할 생각입니다. 마쓰시타는 자세한 사정을 굳이 묻지 않았다. 웃는 얼굴로 이렇게 말했다. 그렇습니까? 회장을 사임하십니까? 저는 자기 자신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칭찬할 수 있는 인생이 가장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함축성 있는 말이었다. 처지가 어떻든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평가하든 모두 사소한 일에 지나지 않는다. 자신의 신념에 충실히 살아가는 성실한 인생이 인간으로서 걸어야 할 승리자의 길이다. 이날 신이치는 가나가와현 요코하마시에 완공된 가나가와 문화회관으로 갔다. 이튿날 14일에 열리는 개관 기념 근행회에 참석하기 위해서였다. 오후 8시가 지나 새 법성에 도착했다. 문화회관은 지상 10층, 지하 2층 구조의 건물이었다. 붉은 벽돌이 중후함과 이국적인 정서를 자아냈다. 1957년 9월 8일 은사 도다 조세이는 이곳 가나가와현 요코하마시의 미스자와 경기장에서 실시된 동일본 체육대회 젊은이의 제전에서 원수폭 금지 선언을 발표했다. 말하자면 가나가와는 창가학회가 전개하는 평화운동의 원점이 되는 땅이다.
회관 앞에는 야마시타 공원이 있고 그 너머에 요코하마 항이 있다. 배에서 새어나오는 불빛이 흔들리고 도심의 불빛이 띠 모양으로 보석을 뿌려놓은 듯이 아름답게 펼쳐져 있었다. 7개의 종을 모두 울리고 평화, 문화의 항로를 나아가는 창가의 새로운 출발을 고하기에 걸맞은 회관이라고 생각했다. 백고동 소리가 별이 빛나는 밤하늘에 울렸다. 신이치는 신생의 아침이 다가왔음을 느꼈다.